저희 공사가 출범을 했는데 어, 다시 선산 또 관심을 갖고 계시는 여러, 여러분들과 함, 어, 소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새만금에 대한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으시는 우리 이영
안녕하세요. 송하진입니다. 우선 새만금개발공사 창립 일 주년을 잊지 말고 결국 도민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사업으로 꼭 엄청나게 일 년 동안 변화했다는 사실입니다. 새만금을 바라보는 대화 자체가 달라졌습니다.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. 제가 불과 한 달 전쯤에
원활한 추진에 이바지함으로써 아름다운 산하, 웅비하는 생명의 삶터. 자, 박수 열렬히 여러분 부탁드립니다. 더 이하 내용 같고요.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세 분입니다. 하나, 둘, 셋, 스마일. 네, 축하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고맙습니다. 자, 꿈을 현실로 태우는 새만금 크리에이터. 새만금 개발공사는 앞으로 새만금이 그동안 이 자리에서 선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아름다운 순. 자, 하트! 하트 가실게요. 자, 예쁜 미소로 네, 환하게 촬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